아, 또 씨발 또 오싸 공략 버전 그거 떴네 또 씨발. <laughs>
<laughs> 왜 울어?
아무 말 못하니까.
왜 울어? 점수는 낮은데 울으면 얼마나 추한 줄 알아?
머리에서 머리에서 떠오르는 단어는 너무나도 많은데 입 밖으로 한마디도 못 꺼내니까.
울면 다 되는 줄 알아? 너는 울면 다 되는 세상에서 살았지.
네.
부럽다.
아직까진 되던데?
도일, 제키엘, 클리브.
나 튕겼어.
왜?
나 튕겼어.
왜?
왜라고 물으면 어떡해? 튕겼다니까?
한 판 기다리세.
약간 이 시간만 되면 인터넷 존나 안 좋아짐.
아닌데.
어, 어, 응.
응.
너 우리 집 살아봤어?
가본 적도 없음.
근데 왜 아는 척해, 씨발아.
그래서 내 말 틀렸음?
틀려지, 그럼. 맞아, 그게?
그래. 그럼 뭐 네 말이 맞겠지.
맞겠지가 아니라 맞아!
어쩌라고.
<laughs> 이 새끼들 또 헐, 시작부터 지랄이네. <laughs>
씨발.
시작부터 지랄이네. 아이 새끼들. 근데 이 새끼 때문에 로딩이 안 끝나네.
그니까 지금 내 꼴 받은 거 생각 안 하고 지주장만 존나 끝까지 하잖아.
파티를 떠났습니다 하면 튕긴 거지 그냥. 그냥 끝난 거지. 제접 안 되지 저거.
모르겠네.
대접 안 돼. 나 지금 그냥 여기 광장임. 대접 안 됨.
기다리세요.
기다리세요.
기다리는 중.
아니면은 저거 성우로 방송 켜줘라 하는 척이라도 해봐라.
오케이. 뭐.
<laughs>
오케이. 나, 나 무슨 캐릭으로 하면 돼? 드니스로 하면 돼?
로라스.
드니스 사라짐. 로라스야 로라스.
아, 로스.
로라스 난입했음.
로스. 오케이. 아직 템 사는 중. 일단 나 삼 번 마무리할게. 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.
<laughs>
<laughs> 어슬렁 어슬렁
다행이네.
좆됐다, 좆.
하는, 다행이네. 할 줄 아는 캐릭이라서 대충 어슬렁 어슬렁 따라할 수 있음.
마타와? 마타와?
어슬렁 어슬렁.
가는 중.
어슬렁 어슬렁.
가는 중. 어, 돌, 씨발, 돌, 돌.
어.
어!
아니, 저 로스 왜 이렇게 어슬렁거리?
아 로슬렁 로슬렁 씨발 진짜.
야, 돌, 돌 따고 하자. 돌 따고 프레스 뜸. 돌 따고 프레스 뜸. 돌 따고 프레스 뜸.
과연
안뜸.
로슬렁 로슬렁.
로슬렁 로슬렁.
네. 한타 끝났네. 안 떠야겠다. 마타와 하죠. <laughs> 아니, 아바타도 내랑 똑같은 거네, 씨.
<laughs> 어딜 가는 중임? 로슬렁 로슬렁.
집에 가, 집에 가는 중.
루시보다 뒤에 있잖아.
집에 가는 중. 알파노? 루시가 내 뒤에 왔어야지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로슬렁 씨발. <laughs>
로슬렁 잘 가다, 잘 가다.
나 집중을 못하겠어.
<laughs> 존나
야, 이
자꾸
어지럽다.
새끼야!
지도로 내 위치가 아니라 로라스 위치를 본다니까 내가? 어 진짜 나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어디 가는 중임 자꾸.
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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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 따자, 돌 따자. 오케이, 돌 컷.
어?
도착? 립 우마이.
자꾸 무의식 중에 로라스를 비춰주게 되네. 야, 까마귀한테 용성락스 박아라.
안돼. 영순아 아까움. 영순학은 네 명 이상 모여있을 때 박을 거임. 네 명 아니면 출발 안 한다고 씨발. <laughs> 용성락 너만 오면 고 사분의 일.
그래.
심판.
<laughs> 정확했음.
리퍼 강투창.
<laughs>
보인다 보여? <laughs>
심판.
보인다 뭐야? 하는 짓도 똑같아! 조진 것 같은데.
왔다 왔다 도일 왔다. 왔다 씨발 도일.
와타시야 더 이름 뭔데 씨.
<laughs> 다른 도일.
<laughs>
도일이 왔다는 뜻.
존나 웃기네. 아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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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그래서 방인데?
왜 버림받은 거 왜 이해 못해줘?
아니 뭐
사랑 왜 이해 못해줘?
왜 이해 못하는 거 이해 못해줘.
이해 못하는 거 왜 understand를 understand 하지 못해?
어디까지 갈 거야?
어디까지 가는지 왜 이해 못해줘?
방송 이해 못해줘.
감성이 아니라 진실이라서요.
아 씨발 나 좀 살려줘. 이해가 아니라 이 개새끼들아.
어 위니어 맛있어.
일일구 불러 이 개새끼들아!
오케이, 형제가 대신 죽어준대. 사랑님 이해 감수성 한번 해주시죠. 이해 존나 안되네 씹새끼. <laughs>
이건 유도임 걱정 니은.
그것도 유도임.
뭐 살인유도 좋대네.
걱정 니은.
고민기.
함께 마죠. 우리 팀 개 못하는 것 같은데.
그저 할 수 있는 말이라고는 담게 맞아.
그러면 니가 딜을 잘 넣던가. 니 몇 넣은데?
방인데요?
어 봐드림.
<laughs>
<laughs> 왜 방수성 이해 못해줘?
<laughs> 아 방송사 해줬잖아 지금.
방수성 씨.
나 좀 서운하네.
아니 해줬는데 왜 서운함?
방인 것도 모르고 바로 화부터 내버리고. 난 좀 이해가 안 되네.
어 어쩔 수 없네. 그래서 몇 점인데?
점수성 이해줘.
점수성.
아니
아 갑자기 라면에 소주 땡기네. 개마렵네.
그러면 소주로 라면 끓이면 될 듯. 한 방에 해결.
소주랑 라면을 같이 먹고 싶다니까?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.
아니 한 방 해결했잖아.
왜 이해 못해줘?
뭐가 안 들어갔음? 말해보셈. <laughs> 소주가 안 들어갔음?
감수성이.
라면이 안 들어갔음? 뭐가? <laughs>
감수성이 없잖아.
아, 너 엘리베이터 왜 타 이 새끼야. 그냥 옥상에서 뛰어내리지.
<laughs> 옥상에서 내가 뛰어내리면 난 기계를 이용하지 못했잖아. 근데 라면이랑 소주 지금 내가 뭐가 빠졌냐고.
어?
감수성 새끼야!
재료가 다 들어갔잖아, 똑같이 동일하게. 따로.
라면이랑 소주가 먹고 싶은 거지. 같이 먹, 같이 끓이는 게 아니잖아.
재료가 아니지 성훈아. 물이 안 들어갔잖아 씨발. 소주에 들어있다고 할 거야 또?
내가 소주로 끓여라 했잖아, 그래서.
야 이 새끼야. 너 왜 이해 못해줘?
<laughs>
하는 게 없네.
성훈이, 내 핵 쏘는 거 배워왔음.
누구한테? 누구한테 배웠는데?
꿈에서 배웠음.
병신임?
<laughs>
어떤?
니 뭐 웅기조식, 웅기석식 뭐 그런 거 하는 새끼?
웅기 중식.
어, 임마 뭐야 임마. 웅기 브런치까지 해야 됨.
<laughs>
뭐야, 핵 어디다 쏘는데? 어디다 배운 건데?
진짜 진짜 개설렌다.
뭘 배운 건데?
개 아깝다.
맞췄냐?
<laughs>
까비.
진짜 일 초만 빨리 쐈으면 맞았는데 새끼 저거.
개 아깝다 이 씨발. 나는 개짱구가 아니었구나.
진짜 짱구는 여기 있네. 왜 짱구 있음? 왜 짱구?
왜 짱구가 있었구나. 우리 팀 웨슬리 그
그거 왜 죽었냐? 흑! 안에서 그러 흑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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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타셈 흑!
흑! 아, 두 팀만 더 버텼으면.
새끼 <laughs> 철개 존나 키네 씨.
절개 테카이!
아니 우리 팀 투힐러 체제였네.
투일러 아닐 수도 있음. 아, 그래도 킨링 샀네.
야, 재장전 들고 킬링 안 산 새끼 미친놈 아니?
아, 재장전 왜 씀?
아니 공략에서 쓰라고.
<laughs> 꿈에서 봤다며.
아, 핵 쏘는 건 그 공약이 없었음. 걱정 니은.
<laughs>
그러니까 두 개 합친 거임 이거. 침착하게.
침착하게 나 좀 살려줄 사람?
침착하게. 이거는 여기다가 공을 쏴야 돼. 그럼 캐럴이 몰라 다 빠져가지고 막 어?
과연? 어, 안 맞.
들어가.
덕분에 나 살았어.
그, 아, 안 맞네.
핵 쏘는 것도 공략 보고 왔어야지.
근데 꿈에는 첫 발만 가르쳐줬음. 그 다음 건 안 가르쳐줬음.
오늘 배운 건 테카이밖에 없다. 흑타셈 흑!
아 방법이 없다 근데 이거 도저히.
핵 없나 우리?
아 쌌잖아. 뭐 캐럴이 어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
캐럴이 어쩌고 꿍시렁 꿍시렁.
아,
<laughs> 욕을 하도 먹어서 소화가 안 되는 갑지.
<laughs> 너무 많이 먹음. 과식함 과식.
왜 자꾸 따라와.
<laughs> 웨슬리 딜량 저거 맞음?
그럼 아님?
<laughs> 아니지 그럼 씨발 맞으면 그게 미친년아?
성훈이 더 노력해야겠는데? 너는 짱구가 아니다.
씨발 외구 보여줘?
<laughs> 왜구?
뭘 그 지랄. <laughs>
<laughs> 왜구도르.
아니 핵? 어디지? 기대되는 부분.
기대되는.
와, 아웃네 이 새끼들.
와, 쉣.
아니 자, 자액을 왜 싸?
아니 씨발 뭐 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아주 관심이 그냥 연예인이야 연예인 씨발.
맞아. 웨슬리님 뭐 좀 해보셈.
춤추는데? 뭐 좀 하랬더니 춤추고 있는데?
뭐라도
아 뭐든 했으면 됐지.
뭐라도 해야지.
호응해드렸잖아요.
니가 정확하게 명령을 썼어야지. 뭐 좀 하라며.
아씨. <laughs> 코딩 제대로 할걸.
아.
이번 핵각 안 나오나?
뒤졌다니까.
아이씨.
야, 지휘관 사망으로 임마.
<laughs>
어? 지휘관 사망해가지고 그 승계해야 돼.
파괴시켜 볼라 그냥.
다음, 다음 누구임? 부분대장 거수.
어 렉 걸려.
아, 십 케이 넘었다. 씨발 그거야.
<laughs>
예.
십이 점 구.
어, 지통실에 맨날 앉아있었더니 십 케이.
십이 점 구 외짱구 새끼가.
저게 어떻게 짱구야. 그냥 개패급 좀.
후님 저거는. <laughs> 외훈임 외훈.
저 새끼는 장난치는 게 아니고 씨발 악이 꽉 차 있잖아 지금.
음, 웅?
우이지랄.
웅?
<laughs>
아, 아, 어.
웅?
웅 해보자는 거지?
어.
웅? 딴 거 할게, 딴 거 할게.
나
이거 해도 지랄, 저거 해도 지랄, 씨발. 그럼 왜 하고 씨발.
왜, 왜 해도 되니까.
웨슬리!
안 해.
오, 내가 할래.
아, 씨발, 바스코네이는 그냥 뭐 까마귀 사진 만든 그러니.
저게 저게 파스쿠네임.
쟤 거북이만 있음.
사람 그냥 인형임.
사람은 그냥 까마귀 밥 주는 애.
저 악어 거북은 뭔데 그럼? 저 스키는 뭔데 저 악어 거북?
어 저거는 그냥 이미지. 저건 억지할 게 없네.
그럼 방금 것도 억지라는 소리네?
<laughs>
억지는 씨발 이미 내가 근질 픽했는데 기열 주먹 쳐들고 이거란 니가 억지고 씹냐나.
아, 얘기하지.
그래서 웨슬리 어떻게 함?
아 여기 또 웨슬리를 왜 했어 씨발. 아이고 세상에.
저 진짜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잘 안 나요. <laughs>
아 또.
밥 없음. 쿨임 쿨. 저 뒤에 있음. 건물 뒤에.
아 내가 먹으러 감.
뭐야?
어, 나 죽어.
어 밥 다 없어졌는데?
아, 이거 있음, 있음.
<laughs>
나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먹어야 줄 거 아니야. 취사병이 먼저 먹는 거 몰라 원래 밥.
뒤질래?
독 들은지 확인해봤음.
김이상국 씨발.
오?
야 트룹 세려야 돼. 트룹 때려야 돼. 트룹 개피야. 나 스킬이 없어. 나 스킬이 없어.
오?
와, 이걸 궁을 빼.
오?
테니스 그냥 평균 지배 씨발 뭐 무당 무당. 응?
놀려?
이거 놀림 뭐 이거 왜 이렇게.
모르겠니. 니가 점수를 쳐올려 왔어야지 씨발년아.
나 총 들래.
<laughs> 니가 내려와 줄 순 없어?
<laughs> 내려와 줄 순 없어 이지랄.
마중 나와줄 수 있잖아.
점수 천원 같은데.
시청자분이 뭐 줬는데 방금? 뭐 받았지?
뭐죠? 뭐줬는데?
엿 먹으라고요 중간이.
아, 샬럿 스페셜 보내줘.
우리
앞으로 더 샬럿을 열심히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개족같네. 그럼 또 샬럿 존나 할 거야 이거. 근데 니한테 샬, 샬럿 아바타 줘갖고 이제 좀 싫어짐.
덜덜 덜덜
형제, 나도 광클하고 있었음.
덜덜
이 늙은 녀석들아.
<laughs>
덜덜.
빠르다 빨라. 우리 형제 아주 빨라.
대빠르다 대빨라.
어쩔 수 없었다. 우리가 사원딜인 걸 어떡해. 사인팟인데 삼원딜 나왔으면 우리 잘못이지.
아님.
봐, 아님이라고 말하는 것부터가 이미 우리 잘못이 맞음.
아니라는데요.
아님.
팔조하러 가도 되나?
<laughs> 어, 샬럿 할걸. 샬럿 했으면 그래도 샬럿 탓이라도 할 수 있는데.
<laughs> 리얼.
<laughs> 샬럿 탓이라도 할 수 있는데 이러면 샬럿 탓도 못하잖아. 전투 참여도 그냥 낫단 말이야.
어, 씨. 분열창 왼손으로 던지면 안 되나?
왜?
벽에 막혔어 오른손으로 던져서.
그럼 너 왼쪽에 막히면 너 오른손으로 던지면 안 되네.
그리고 오, 그리고 오른손잡이겠지.
그렇다. 성훈이 또 템창 눌러보면 기겁하겠노.
왜?
누군가 맨발로 다니고 있다.
어.
<laughs> 또!
어.
또!
아니 근데 하던 그 캐릭터로 맨발하고 있는 거잖아.
그리고 제일 잘하고 있음. 아, 이 상황 타개하려면 어떻게 될까?
뭘 어떻게 우리가 프랙처 하듯이 사 번 오 번 밀리자마자 바로 항복 쳐야지.
<laughs> 또 프랙처 각이 보인다.
아우 씨발 뭐야 이거.
영재를 가지고 제, 노는데 제 캐리? 약간 일진이 지금 영재 앞에서 주먹으로 얼굴 때리는 척 모션까지 했어.
지금 영재, 영재 안경에 자물쇠 채우는 중.
어, 이도님 탱커를 잘하시네.
돌려버려 돌려버려.
<laughs> 그냥, 그냥 돌려버리기.
그냥 딜러 개모한다고.
<laughs> 그냥 교토식 화법, 씨발. <laughs> 이 친구 이장이네.
플립, 플립을 재미가 없어.
<laughs> 왜 했어?
<laughs> 내 머릿속 계산에선 좋은 탱커였는데.
왜 했어? <laughs>
그러면서
이토띠님 고!
고! 고? 니만 고하는 것 같은데?
그럼 나 죽고.
성훈이 진짜 고호돼 버렸는데?
<laughs> 고! 고성우!
프랙처 엔딩이 더 가까워졌다.
고! 고!
어, 프랙처 엔딩이다!
고! 고!
야,
자네트 언제 고! 아니요 되고 씨 장난.
<laughs> 혹시 나보다 빨리 기권 버튼 누를 수 있는 사람 있나? 대가리 들이미는데?
채팅으로 기권 치다가 일 분간 책임 먹었다.
꼴이 좋아. 아니 한 명 누군데?
누구였노?
드니스 아니야?
드니스가 저 말하는 거 보면 씨발 누구야?
난 눌렀는데?
나구나?
이년이.
생각보다 내가 책임이라 기권을 못한 거네. 우리 레베카 근딜임?
통장에 돈. 어?
레베카 근딜임?
어.
응.
그럼 뭐 원딜이겠음?
왜 그럼?
왜 말 그렇게 함?
니, 니 몸에 총알 박혔음.
나도 창 박았음.
바스티안 컷.
유성창 박았음. 분열창 박았음. 못 박았음. 평타 박았음. 평타 박았음. 트루퍼 트루퍼 피했네 개새끼야.
트루퍼 도는 중. 어우 씨.
빠바도 띠바바도 띠바바도
레베카님 안 들어갈 거임? 가야 되지 않음?
띠바바도.
성훈아 걱정하지 마. 내가 먼저 죽었어.
그게 문제임.
걱정은 할 필요가 없네. 그냥 러지라고만 생각하면 되네.
<laughs> 니 추울까봐 미리 바닥 데펴놨음.
도와주셈, 도와주셈, 진짜 도와주셈,
진짜 가는 중.
아! 어? 안 죽었네?
뭐지?
도와주셈.
그 성훈이 니를 도와준 건 내랑 유나미 뿐이었다.
어?
우리가 문제가 아님 이거.
리얼.
우리 셋 그냥 살아, 같이 사이좋게 죽었다.
역시 역시 나 누군지도 모르고 게임하는 거 봐.
말한다 씨냐.
<laughs>
뭐 팀의 원딜이 나뿐이야? 왜 내가 다 해야 돼? 씨발. 그저 내가 살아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죄가 나한테 있는 거잖아.
아니야, 너, 내가 닐 보고 있을 때 네가 강투창 던졌단 말이야.
아니 타라한테 일단 던졌잖아. 타라한테 분열창은 던졌는데.
그래, 분열 유성했으면 완벽했는데 분열 강투했잖아 네가.
아니 씨발 유성창에 들어갈 범인지 몰랐지 난 쟤들이.
테이저병.
트루퍼 돌아감.
어? 이거는 좀 논란이 있겠는?
레베카 도는 내가 전진데 이거?
먹었음 먹었음 먹혔음 먹혔음.
뭘 먹음? 아 전지 따 그냥 전지
뭘 먹었는데 상...
전지 전지 먹었음 전지 먹었음 전지 먹었음 전지 다 먹었음.
따세 이거. 이야 유나 배부르겠다 씨.
전지 꼭꼭 씹어 먹음.
그럼 뭐가 맞았어?
뭔가 그냥 전화 당해하네. 탕탕 탕탕 탕탕탕.
탕탕 탕탕. 에휴 씨발.
오 씨발.
여기서 강투창을 쓰면 어떡해?
차례인 것 같은데?
탕탕 탕탕.
탕탕탕탕탕 탕탕.
에휴.
오십짜리 새끼가 태어난 지 십 초 만에 또 가네 씨발. 오십, 십, 오십. 그냥 이 분을 더 게임을 못하네 이 새끼.
왜 나한테만 나한테만 이렇게 엄격한 건데 씨발.
<laughs>
본루루님 안녕하세요. 사이퍼즈 재밌냐고요?
아, 너무
지금 사퍼가 재밌는 게 아닙니다.
그 시간이
얘들이랑 게임하는 게 재밌는 거지.
지렸다. 이게 그 friendship인지 뭔지 그겁니까?
모름.
모름. 한국어로 해주세요. 브랜드십이 뭔데?
족바셈.
브랜드십이. 프렌치 후라이는 암.
약간 비슷하. 존나 가치 없고 먹는 건 비슷함.
대충 그냥 한국말로 뭐 해도 못 알아들을 것 같긴 함.
튀기면 대충 맛있음. 태기!
아유, 테이 개딸피였는데 씨, 또 못 죽였네.
어, 죽었다. 어, 진짜 살았다. 죽었다. 죽다 살았다. 살다 죽었다.
<laughs>
살았다.
뭐 이거?
어, 뭐임?
아 씨부라 이년아.
<laughs> 저게 어떻게 됨? 캐형만 열일한다.
저기 끝에 있네.
캐형만 과장이냐 대리냐?
형만이 과장 아니었나?
계장님.
아, 게장임? 간장게장임?
그럴 줄 알았어 십 년아.
어!
그럴 줄 알았는데 왜 안 막았음?
어, 되네. 방금 봤음, 땜.
어, 까비. 아군도 못 지나갔어야 되는데.
아 이놈 죽지 말지. 테이 스킬 풀 초기화 됐잖아 십 년아.
<laughs> 테이, 아, 근데 테이한테 안 죽었는데?
어 뭐야?
이사벨한테 죽었어.
어 진짜 줄어드냐?
이사벨한테 안 줘.
어, 시도 주냐?
어, 어신 안 줘. 어신 안 줘.
아 까비.
무조건 킬 먹어야 돼.
도대체 뭐가, <laughs> 뭐가 까비라는 거임?
그냥 돈 거임.
<laughs>
<laughs> 그냥 돈 거임.
음해 까비.
<laughs>
야 뛰어!
이거 뭐임? 활 뭐임? 부채 왜 이럼?
방, 방패로 들고 방패로 들고 온 거임.
부채 왜 이럼?
빼세요.
부채 왜 이럼?
씨발, 빼라고!
야, 이사벨
저 누가 떨굴 거임?
떨굼.
<laughs> 미쳤다? 어, 뭐야, 왜 여기 떨어졌어?
어때?
여기 떨어졌어, 왜?
야, 내가 그냥 떨갔겠어? <laughs>
어, 나 그냥 진짜 그냥 떨어진 줄 알고.
그럼 이제 무책임하게 딜러 한번 해볼까? 그래서 뭐 양꼬치 집 가?
가자고?
늦게 가자며.
왜 이렇게 언제 갈 건데?
한 시까지 한다니까?
한 시까지 가서 뭐 할 건데?
아니 열한 시쯤 먹고 집에 가면 되잖아.
귀찮아. 딴 데 갈까?
근데 나 감기 걸렸어. 옮겨도 돼?
이빨년이 돌았나 이게.
나 아프진 않아. 근데 옮길 순 있어. <laughs>
그니까 돌았냐고.
나는 안 아픔.
벨저, 테이, 루시, 리사. 졌음. 이거 공 맞을 놈 없음.
왜? 아, 그
또 루시 아니면 맞았음 해야 돼 내가?
리사 맞추면 되잖아.
리사 정도는 슈아라 맞췄을 것 같긴 한데.
리사 테이, 어? 맞추면 뒤지는 놈들밖에 없구만.
테이는 안 죽음 스페이스 키고 있으면.
마 새끼야, 테이들은 무조건 빨리 립 먹을 때 스페이스바 키고 먹어. 맞아, 개 뛰어가는 거야 이거. 어, 진짜 테이여서 살았음. 아니네, 죽었네. 말했지 내가?
테이가 잡기 했는데 늦었어.
아, 애초에 스페이스바 켰으면 됐잖아. 근데 근데 왜 못 켰다?
어쩌라고 그냥.
립 먹을 때 스페이스바 쓰니까. 아이 씨발, 더 빨리 쓸걸. 아, 좀 끊어주셈 한 번이라도. 아, 좀 끊어주셈 한 번이라도.
아니
뭐?
노니.
<laughs>
<laughs> 내 앞에 킷! 내가 <laughs> 혀로 할길라다 죽었노 씨.
정도영 뺨.
에이 이제 너무 좀 좆대네.
아?
에이스 견제 너무 좋대. 벨저고 레오노르고 내만 물러 지금 개 뛰어 들어오잖아.
뭐라?
뭐 씨발년아 잘하든가. 와, 테이 촉 좋은가 봐. 어떻게 저기 쏘는 거 알고 저기서 뛰어나가지 그냥.
난 총 말고 위가 좋은데.
씨발년이다.
<laughs> 나는 조주위학이라 좀 촉이랑은 상대하기 싫은걸?
소리를.
테이부터 컷. 테이 죽이고 그 다음 벨저. 내려오셈. 리사 조심. 안 해도 됨. 졸라 패셈. 다 죽이셈.
역시 뭐 지 혼자 호들갑이라 호들갑 다 뜨거니 씨.
나 안해.
<laughs>
어디 뭐야?
에휴 십 년.
부채 죽었음.
루시 회피기도 안 빼놓고 내가 궁 쓰는 거 뻔히 알면서 씨.
어?
궁이라도 썼어야지 루시 쪽으로 씨.
어?
뭐?
어? 어?
잘 좀 해.
음.
대답을 씨발. 누가 그따위로 하래.
음.
음. 잘 좀 하세요.
이겨보죠.
딜이 그게 뭐임? 드렉슬러 나을걸.
<laughs> 아, 씨벌. 그 이름 까먹었네. 그 허리 고부정하게 생긴 놈 이름 뭐였노?
바티스타.
바티스타 날걸. 아, 드렉스 날걸. 아.
아니, 미아 no death라고?
죽여버려야겠는걸?
죽음.
<laughs> 진짜 무섭다 씨발.
<laughs> 말하면 죽음.
안돼, 이렇게 가는구나.
아님!
씨, 어, 어 이러면 바로 스위퍼 빤디?
어때?
너무 달콤해.
안 돼, 죽음! 아, 출혈 때문에 죽었다.
아, 궁 좀만 앞으로 오지. 궁 다 왔는데 그럼.
죽는다.
아! 아!
제발, 제발.
야, 이번엔 궁 없음.
껴줘! 껴줘!
이번엔 궁 없음.
껴줘!
<laughs> 이번엔 없다.
어,
<laughs> 이번엔 궁이 없다. 삼 초 남음, 삼 초 남음, 삼 초 남음. 삼 초 남음!
뛰어, 일단 뛰어. 힐하지 마, 뛰어. 이런 씨.
<laughs> 몰라, 씨발.
뭐야. 거기서 미끄러지면 어떡해.
<laughs> 어, 궁 썼는데.
일단 레오노르는 아군 원딜들한테 실망했다. 다음!
시원하다.
<laughs> 존나 무섭노?
<laughs> 나오면 죽는다.
나오지 마라. 죽는다.
<laughs> 진짜 카를로스 개 무섭다.
그냥 진짜 그냥 살인마임. 피.
성훈이를 살려야 되지 않을까 우리? 난 뒤에 있는 미아를 잘.
나, 나 존나 맛있는 척하고 있어.
야, 이 새끼야! 죽어!
칼직 칼직 컷.
아유!
어디가?
어때? 공중에
빠른
와이?
뜨는 느낌이 어때?
빠른 추락 어때?
캐롤 나왔니? 그래.
나왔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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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음.
야, 이 새끼야!
<laughs>
야, 이 새끼야!
말이 돼?
아이 새끼 나버리고 갔음 집에.
아니, 나 떨어, 떨어진 건 너야.
아니 다음 새끼 또 나왔어.
<laughs> 가셈, 가셈!
결술 없음.
루이스 누구임?
결술 없음.
그냥 가셈!
<laughs>
그걸 진짜 그냥 갔다고?
아이 새끼가?
이 새끼는 그냥 병신임.
아니 씨발 가스라이팅 존나.
<laughs>
이 새끼는 그냥 병신.
<laughs>
어 트럼 내가 먹은 것 같은데? 아니네 꿈이었음.
오호.
방법부잖아. 아 괜히 뒤로 왔네. 영
호일님 한 번 봐주시면 안 돼요?
영구동토나 쓸걸 그냥. 아씨
이 새끼는 그냥 병신임.
내가 자자 했잖아. <laughs>
<laughs>
끄자 했잖아.
그냥 씨발 실시간으로 손해 존나 보는 중.
중요할 때 한번.
왜 항상 안 중요한 상황이.
아직은 안 중요.
알고리즘 완벽하노. 실패했다. 안 중요한 상황이. 성공했다. 중요했음.
<laughs> 그, 니 일 티랑 논리 똑같음. <laughs> 죽었음.
<laughs> 빈틈이 없는 논리.
죽어서 티 안 싸도 됨. 안 죽었음. 안 죽어서 티 안 싸도 됨.
보여주나 영치기?
쪽으로 다 뛰어왔는데?
어?
초진공기.
그럼 거기 뭔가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?
어? 어? 후진공 개반대?
쪽으로 다 뛰어왔는데?
아씨 못 죽였네. 뭐 이거.
아씨, 못 죽였네부터 이미 씨발 루이스 끝났다는 소리지.
윌슨 살아있습니다 아직. 어 이거 분열 안 맞네?
남은 게 없잖아. 아니, 이 새끼 뭐 차드로 일 킬이 안 나는데.
어,
시드니한테 한 소리 좀 해도 고마라고 게임.
누가 체금 당하래?
오호, 맞는 말이야.
왜 함, 함부로 정의를 휘둘러?
안 그러면 니가 쓴 새끼들이 게임하는데 왜 안 오고?
<laughs>
내가 샷건 카인만 했었더라.
죽어라 새끼야. 죽어!
죽임.
아니 씨발.
<laughs> 영동을 까서.
<laughs> 자극을 해야 됨.
와 이거 뭐야!
죽어 이 새끼야.
<laughs> 죽어! <laughs> 죽어!
지금 영재 빨리 죽으면 게임 끝날 수도.
타라 지금 혼신의 힘으로 도망간 거 안 보임?
캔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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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혼신의 힘으로 도망가야 돼.
이걸로 이 초 더 벌었으면 타라가 방금 약간 맛있는 척해서 이 초 delay 걸었어.
볼 돌리기 조지네.
<laughs> 벌었다. 이 초 벌었어.
거의 뭐 그냥 중원의 트레카르티스타요. 어? <laughs>
야, 이 초 벌었고 기어이 타워를 살렸네.
이, 이대로 trooper 역전원?
회피 씨발 십 초 받았다.
Trooper 먹으면?
유성.
이대로 trooper 스틸하면?
일단
야, 진짜 먹은 것 같은데?
먹었다!
이런 씨발.
뭔지 모르겠다.
<laughs> 어, 나 스킬이 없어! 우후! 도주, 도주! 피백!
어, 죽어라.
<laughs> 빼! 졸라 빼!
이런다. 돌 돈다.
입니다.
졸라 빼! 트릭시 온다!
기상차! 오, 앞구르기 나는. 오, 오고고, 오고고.
<laughs> 돈다!
씨발 진짜 개새끼야. 집에 좀 가, 씨발.
오고고.
<laughs>